자, 일본의 비트포인트 거래소가 텔레그램 톤코인을 현지 최초 상장했다. 그래서 일본은 굉장히 보수적인 거래소예요. 전 세계로 치면. 그 중에 이제 3대 거래소인데 몇몇 거래소도 승인을 잘 안 해줘서 없어요, 일본은. 근데 거기서 텔레그램의 톤코인을 이제 상장을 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앞으로 시대적인 코인의 방향성을 알려주는 지표인데 굉장히 보수적인 일본에서 왜 메신저 텔레그램에 코인을 해줬냐라고 하면 여기에 LN코인도 되어 있죠. 일본 거래소에. 뭐냐면 앞으로는 실체가 있고 이런 트위터 X라든지 아니면 텔레그램 같은 이런 텔레그램 같은 이런 그 SNS, 카톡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이 앞으로 다 금융 플랫폼이 된다는 소리고, 카카오톡, 위챗 이런 게 다 금융 플랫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톤도 암호화폐 거래 지갑이 되는 거예요. 이미 이제 지갑 기능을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 번에 한 3억 명, 몇억 명 정도가 한 번에 톤코인 쓰는 텔레그램 이제 유저들은 다 거기에 코인을 보관할 수 있는 지갑이 생기게 돼요. 거기서 서로 간에 교환도 되고. 그러니까 앞으로 시대가 이렇게 실사용이 되는 SNS 기반들의 이런 new 서비스들은 결국에 살아남을 거라고 보고 실사용이 된다라고 강력한 확신을 갖고 일본 거래소에 상장을 해준 거죠. 시대적인 앞으로의 방향성 자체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LN코인 같은 경우도 해줬고, 지금은 핀시아 코인이죠. 그걸 해줬고, 우리의 이 한국에 요새 이제 많은 여러 분란이 많이 나고 있는 이 카카오, 뭐 쪼개기 상장부터 해서 카카오 주가도 바닥이고 뭐 난리죠. 아니죠. 카카오가 이제 정말 역경에 처했는데, 카카오의 지금 클레이 코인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이런 식으로 톤 코인처럼 좀 좋은 방향으로 가야 될 텐데 카카오는 요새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흐름을, 이 시대적인 흐름을 잘 봐야 되고, 카카오도 좀 그런 흐름으로 가기를, 그래도 한국의 토종 SNS이기 때문에 잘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일단 백억님이 네, 몸이 좀 컨디션이 링거 꽂고 계시군요. 얼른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링거도 네, 뭐죠? 소금물, 네, 그래서 소금이 현금, 소금, 지금, 네, 세 가지 금이다. 정말 중요하다. 소금 솔트가 salary가 솔트에서 왔다. 그런 여러분들 이야기 드렸죠? 다른 분들에게. 스페인 중앙은행이 디지털 유로 찬성한다. 현금 디지털 이점을 담을 수 없다.
자, 그래서 당연히 앞으로 통제를 해야 되는데 이런 중앙은행들은 당연히 대중들 통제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을 중지하게 할 거예요. 근데 사실 현금이 있어야 우리들 같은 개인들한테는 자유로운 돈이거든요. 이 꼬리표가 안 달리니까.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나 CBDC나 다 꼬리표가 있고, 뭐 우리가 정부에 가령 뭐 너무 정부가 중앙 집중적으로 뭔가 말도 안 되는 걸 해요. 그래서 진짜 이건 아니다라고 들고 일어났는데 우리 돈을 다 동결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걸 반대를 하는 건데, 현재 지금 전 세계 추세를 보면 이런 식으로 다 스페인 중앙은행도 CBDC 잠재 혜택 인정하면서 디지털 유로를 수용 의사를 드러냈다. 그래서 디지털 유로 해야 된다라고 이제 손을 드는 거예요, 여기도. 그러면 뭐 독일도 들고 어디도 들고 강한 유로존 국가들이 다 이제 디지털 유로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면 약한 유로존에 있는 국가들은 딸려 들어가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디지털 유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너는 안 들어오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디지털 유로 쓸 건데, 그래 그럼 너는 디지털 유로 쓰지 마. 너는 그러면은 이제 유로존에 못 들어오는 거야. 유로에서 빠지고 싶으면 빠져. 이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아, 나도 쓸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이지리아에서 CBDC를 안 하는 걸 선언을 했지만 가령 아프리카의 대륙에서 다 뭐 디지털 아프리카 쪽에서 뭔가 다 대륙에서 써요. 근데 나이지리아 우리는 안 할래 이러면 혼자만 팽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못 버티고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주도권의 흐름을 어떻게 가져가냐인데 지금 뭐 프랑스, 스페인 이렇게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 결국에 디지털 유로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디지털 이제 USD 저기 해가지고 달러, 디지털 달러 쓴대요. 엔화도 한대요. 한중일 지금 뭐 해야 되는데, 동맹 이거 해야 되는데 한국이 우리는 안 할게요. 그냥 우리는 디지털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뭔가 그 나라 간에 하는 이 시스템을 안 하고 싶어요. 블록체인이나 양자 이제 quantum finance 시스템 이거 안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서 우리가 진짜 반대를 하고 하는 거 중요하고 현금을 쓰게끔 해야 되지만 참 쉽지는 않은 일이다. 왜냐하면 한국이 미국을 따라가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일이니까. 그 얘기를 좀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CBDC나 이런 걸 반대를 하면서 우리는 현금을 끝까지 잘 사수를 하기는 해야겠죠. 자, 카리스마 반님도 반갑습니다. 라이언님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파파짱님이 말을 너무 잘하시나 봐요. 그래서 네, 파파짱님이 말씀을 너무 잘한다고. 네. 자, 우리 머스크 형님이 X 1년 안에 금융 플랫폼으로 만든다. 도지코인. 이래서 일론 머스크가 1년 안에 완전한 금융 생활을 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X를 만들 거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해가고 나서 엄청나게 그 사람들을 해고했는데도 잘 돌아가고 시스템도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금융 앱으로 탈바꿈하겠다고 하고 있잖아요. 원래 그런 금융 서비스를 하려던 사람이고 페이팔과 그 다음에 엑스닷컴을 했었죠. 그래서 이 거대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이제 플랫폼, 자율주행, 뭐 테슬라와 그 다음에 우주를 가는 거, 금융 앱, 뭐 뉴럴링크, 뭐 여러 가지가 다 있죠. 거기에 핵심은 당연히 금융이잖아요. 금융을 먹고 싶으니까 금융 앱을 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 암호화폐 들어갈 거고, 아까 얘기했죠. 일본이 톤코인을 상장했다고. 일본은 굉장히 보수적인데 톤코인 상장한 이유가 앞으로 이런 SNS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 실사용이 있잖아요. 실사용자들이 사용하잖아요. 거기에 코인만 쓰게 해주면 당연히 돌아갈 거니까 대중화에 갑자기 스위치를 딱 키면 폭발이 일어나는 것처럼 대중화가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컴퓨터를 사야 되고 뭐 그 전에 뭐 핸드폰 더 거슬러서 뭐 삐삐 막 이러던 시절에는 기술에 뭔가 그 하나의 딥 임팩트라고 해서 뭐가 터져오는 게 없었지만 지금은 우리 모든 사람들 손에 이미 다 핸드폰이 있단 말이에요. 스마트폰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뭔가 깔기만 하면 바로 앱에다가, 이미 앱은 있죠. X앱도 있고 텔레그램도 써요. 그 다음에 뭐 카카오톡도 쓰고, 거기다 바로 코인 지갑을 딱 업데이트만 하기 시작하면 개발사들이, 그러면 갑자기 전 세계 몇억 명, 몇십억 명 이렇게가 암호화폐에 지갑을 갖게 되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 뭐 마차에서 그 다음에 전기가 들어오고 뭐 저기 증기차가 나오고 이런 때랑 다른 거죠, 지금의. 그래서 기술의 발전에 따라 인류가 발전하는 건 이런 J커브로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이 일론 머스크가 1년 안에 완전한 금융앱을 하는 것들과 암호화폐의 24, 25 불장, 이것도 굉장히 딱 톱니바퀴처럼 맞아 떨어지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햇님이가 하랑도반 오신 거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눕방 하시는 분 누군가요? 눕방. 네. 자, 마스터카드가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 문페이와 제휴했다. 이런 카드사들도 이렇게 이제 페이와 그 결제 플랫폼 이런 것들과 제휴하면서 결국에 암호화폐 결제하는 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계속해서 어떤 싸움이 될 거냐면 텔레그램, 뭐 라인, 카카오톡, 그다음에 트위터 X 다 뭐예요? 개별 앱이고, 이제 마스터카드는 별도의 그냥 카드 플랫폼이죠. 나머지는 다 앱이란 말이에요. 스마트폰 위에서. 근데 삼성페이도 있어요. 삼성페이는 그냥 폰에 달려있는 최종 결제단이고, 근데 이들이 다 같이 지금 하려고 하는 마지막 목표는 뭐냐면요.
암호화폐 지갑을 먹어서 그 지갑에 코인을 예치하게끔 해서 사람들이 그 지갑으로 많은 결제를 일어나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최종단 결제를 먹으니까 결제 수수료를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더 큰 게 뭐다? 사람들의 결제 패턴과 빅데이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데 소비를 하고 어떻게 몇 시에 하고 이 모든 결제 데이터의 빅데이터가 앞으로 시대의 나침반 같은 존재인데, 그것들을 메신저 회사나 트위터 이런 데들 가져가면, X가 가져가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앞으로 세상을 우리가 앱을 어떻게 업데이트하고 우리 개발을 어디로 가야 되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어디 있는지를 데이터는 뭐예요? 석유이자 땅에서 태는 다이아몬드 같은 거예요. 그것들이 있어야 뭔가를 하죠. 그러니까 미네랄 같은 건강에 그런 존재인데 그것들을 채굴을 해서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못 나가니까. 그래서 이 모든 데들이 마스터카드, 애플페이, 삼성페이, 그 다음에 뭐 지금 X, 뭐 카카오톡, 라인 이런 모든 데들이 다 암호화폐 지갑으로 가려는 이유가 바로 그건 거기 있는 거예요. 데이터, 빅데이터, 사람들이 어디다 돈을 쓰는지. 그래서 초기에는 수수료 경쟁을 해서 거의 수수료를 포기하더라도 그 패권을 가져가겠죠. 그래야 결제 데이터를 얻으니까. 사람들의 금융 데이터, 어디다 돈 쓰는지, 이 사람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 그럼 맞춤 마케팅 이런 거 다 돈으로 팔 수 있단 말이에요. 결국에 거기 있다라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